안녕하세요. 저는 루다큐어 대표이사 김용호입니다. 저희 루다큐어는 감각 이상 질환 치료제를 만드는 바이오 벤처입니다. 저희 루다큐어는 이천십팔 년 창업을 진행하여 꾸준한 신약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루다큐어는 저희 신약의 첫 번째 파이프라인으로 안구건조증 치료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원천성과 신규성을 바탕으로 한림제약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림제약이 가지고 있는 점안제 노하우를 바탕으로 저희의 물질을 글로벌 신약으로 만들겠습니다. 저희 루다큐어의 중장기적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첫 번째 파이프라인의 임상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후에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을 통해서 글로벌 신약으로 어, 개발하고자 합니다. 또한 저희가 글로벌화하기 위해서 어, 미국의 보스턴에 있는 매스 챌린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고, 이것을 통해서 저희 루다큐어가 글로벌 스타트업으로 도약하도록 하겠습니다.